새벽에 욕실, 한 여자가 거울 앞에 선다. 세수를 하다 말고 멈춰 선다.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문득 떠오른다. 요즘 왜 이렇게 가려울까? 누구나 한 번쯤 느끼는 가려움. 하지만 그 사소한 불편함이 몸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일 수 있다면 어떨까? 가려움은 단순히 피부의 문제가 아니다. 내부 장기의 이상이 가장 먼저 표현되는 통로가 바로 피부다. 우리가 그것을 무시할 때 몸은 더 큰 경고로 바꿔 말한다. 문제는 그 경고의 시간, 바로 72시간이다. 이 시간 안에 병원을 찾으면 회복이 가능하지만 넘기면 되돌릴 수 없다. 첫 번째 신호는 등에서 시작된다. 등은 땀샘이 적고 혈류가 비교적 느리게 흐르는 부위다. 혈당이 높아지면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가장 먼저 건조해지고 가려워진다. 단순한 건조로 생각해 연고만 바르는 사이 몸속에서는 이미 당대사 이상이 시작된다. 당뇨병의 초기는 조용하다. 갈증이 늘고 체중이 서서히 줄지만 대부분 눈치채지 못한다. 등이 가려운 순간부터 혈당 수치는 이미 위험선에 들어서 있을지도 모른다. 이 가려움이 시작된 지 72시간, 바로 그 안이 치료의 골든타임이다. 두 번째 신호는 두피에서 온다. 머리가 유난히 가렵고 아무리 샴푸를 바꿔도 호전되지 않는다면 단순한 비듬이 아닐 수 있다. 신경전달 물질의 불균형이 생기면 두피 감각신경이 과민해지며 가려움이 나타난다. 이 현상은 파킨슨병이나 신경 손상의 초기 징후일 가능성이 있다. 가려움과 함께 손의 미세한 떨림, 걸음걸이의 변화, 얼굴의 무표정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신경과 진료가 필요하다. 두피의 가려움은 뇌가 보내는 가장 조용한 구조 신호다. 세 번째는 사타구니 부위의 가려움. 습하고 통풍이 잘 되지 않는 곳이라 대부분 단순 습진이나 곰팡이 감염으로 오해한다. 그러나 면역 체계가 무너질 때 림프절이 부어오르고 땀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하면서 이 부위에 먼저 이상이 생긴다. 특히 밤마다 식은땀을 흘리거나 이유 없는 체중 감소가 동반된다면 이는 림프종이나 혈액암의 초기 신호일 수 있다. 사소한 가려움이 면역 시스템 붕괴의 서막이 되는 것이다. 네 번째 신호는 항문 주위의 가려움. 부끄럽다는 이유로 대부분 참고 넘긴다. 하지만 이 부위는 대장의 끝이다. 대장에 염증이나 종양이 생기면 혈류와 신경 반응이 항문 피부에 전달되어 가려움을 일으킨다. 변이 가늘어지거나 피가 섞여 나온다면 이미 대장암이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초기 단계에서 발견되면 수술로 완치가 가능하지만 미루면 늦는다. 부끄러움이 생명을 가로막는 순간이 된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위험한 신호는 눈의 색과 전신의 가려움이다. 눈의 흰자가 노래지거나 소변이 짙은 색으로 변할 때 간과 췌장이 이미 SOS를 보내고 있다. 혈액 속 빌리루빈이 상승하면 피부 전체에 심한 가려움이 생긴다. 이는 간암이나 췌장암의 응급신호로 단 하루 이틀만 늦어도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이 진행된다. 이때의 골든타임은 단 72시간. 그 안에 병원을 찾는 것이 생명선이다. 하루에도 수많은 신호가 우리 몸을 지나간다. 피로, 건조함, 가려움. 그 속에는 병이 자라기 전 몸이 보내는 작은 경고들이 숨어 있다. 가려움이 단순하지 않다는 걸 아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 아침마다 거울을 볼 때 눈의 색을 확인하라. 화장실에서 소변과 변의 색을 살펴라. 가려움이 사흘 이상 지속된다면 연고 대신 진료를 선택하라. 피부는 몸의 창문이다. 그 창문이 흔들릴 때 안쪽에서는 이미 바람이 불고 있는 것이다. 우리 몸은 절대 침묵하지 않는다. 단지 우리가 듣지 않을 뿐이다. 가려움이 시작된 순간부터 72시간, 그 짧은 시간이 생명을 구할 수도 잃을 수도 있다. 지금 당신의 몸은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가? 그 작은 불편함 속에 당신의 내일이 달려있다.